트렁크고요. 여기 트렁크 매트를 깔았어요. 홀딩 이렇게 다 이렇게 눕혔어요. 여기서 보니까 여기 경사가 어마어마하죠. <laughs> 의자를 좀 더 눌러줘야 돼요. 이게 확실하게 이게 아까는 안 눌러줘가지고 이렇게 올라왔었는데 다시 누르니까 이 정도 안 누른 거하고 이렇게 차이가 이렇게 나요. 저쪽 이쪽도 다시 눌러줘야 돼요. 이렇게 다시 올려서 이렇게 확실히 눌러줬어요. 눌러줬으니까 이렇게 다시 좀 더 내려갔어요. 이제 그래도 아직 확실히 평탄화가 <laughs> 이쪽은 좀 거의 맞춰졌는데 저 밑에 부분이 단차가 좀 심해요. 이걸 어떻게 하느냐? 어떻게 하느냐? 이거 단차를 어떻게 할까요? <laughs> 일단 제가 색을 좀 가져와서 색으로 한번 단차를 조금 맞춰 보겠습니다. 100% 완벽하게 되지는 않겠죠. 어때요? 보다 훨씬 나아졌죠. 이렇게 일단 아쉬운 대로 이렇게 평탄을 합니다. 두 개씩을 올려볼까?
두 개 하나 더 올렸어요. 오, 하나 더 올리니까 더 낫네. 하나 더 올려야겠다. 하나 더 올렸어요. 하나 더. 색을 두 개. 오, 두 개 올리니까 확실해졌어요. 확실. 두 개 올리니까 훨씬 낫네. 하나보다 두 번. 더 표가 납니다. 더 평탄화가 됐어요. 여기는 이렇게 어차피 여기는 좀 내려간 건 좀 어쩔 수가 없어요. 여기는 뭐 이렇게 잘 때 생활할 때는 크게 뭐 그게 없을 것 같아요. 여기를 어떻게 뭘 놓는다고는 좀 애매해요. 뭘 놓기가. <laughs> 일단은 이 정도만 해도 어디예요? 너무 괜찮죠? 얘는 이거를 집에서 쓰던 스톨인데 이걸 가져왔더니 비슷해요. 너무 잘 맞았어요. 이렇게 딱 깔맞춤이네요. 여기다가 집에서 쓰던 이렇게 평탄화 완성입니다. 완벽하진 않지만 아쉬운 대로 그냥 생활하기에 불편함 없는 평탄화. 잠자리는 이 부분만 자주 매듭 깔면 되고요. 일단 나중에 정리 다 하고 이거는 하고, 여기 창문 손잡이 너무 이쁜 테이블이 완성이 되면 하나 그거 자그마한 테이블을 여기 이렇게 설치하면 이렇게 너무 괜찮죠?
잘 때 자충 매트 깔고
제 구독자분이 이거 보내주셨어요.
여기 이렇게 침대도 이런 조명도 올리고 <laughs> 이렇게 수선화, 제가 좋아하는 수선화 꽃도 하나 올리고, 인덕션이나 이제 조리 도구 여기서 이렇게 해도 되고. 어때요? 너무 좋죠? 전고도 엄청 높고 정말 답답하지 않아요. 만약에 얘는 전고도 엄청 높아요. 이게 저의 자작 평탄화입니다. 그냥 이렇게 누워 자도 뭐 그렇게 배기거나 그러진 않은데요. 오, 괜찮은데? 낮에 낮잠 잘 때 그냥 괜찮아요. 그렇게 뭐 크게 배기고 그러지 않네요, 생각보다. 저는 이렇게 만족합니다. <laughs> 이거 괜찮다 진짜. 이렇게 하고 다니면서 불편한지 안 불편한지 테스트를 계속 해봐야겠어요. 너무 괜찮아요. 근데 아까 자충 매트를 깔고 누우니까 훨씬 편해요. 근데 지금도 잠깐 잠깐 누워있을 때는 괜찮아요. 일단은. 너무 괜찮다. 평탄화가 너무 잘 돼서 너무 기분이 좋아요. 저의 자작 평탄화의 최대 장점은 전고가 엄청 높다는 겁니다. 약간 좀 군데군데 좀 그게 있지만 잘 때 그래서 자충 매트 하나만 깔고 자도 정말 편안합니다. 지금 제가 테스트하고 있느라고 계속 1시간 정도 누워 있어 봤거든요. 너무 편하네요. 그리고 이렇게 이거 안 깔고 이렇게 자충 매트 안 깔고 이렇게 앉아도 여기 군데군데 뭐 이렇게 크게 이렇게 뭐 걸리는 게 없어요. 그냥 방석 같은 거 좀 깔고 앉아 있으면 너무 쾌적해요. <laughs> 저는 이걸 계속 할 것 같은데요. <laughs> 아무튼 너무 만족하는 세팅입니다. 이제 초보자분들을 위해서 이거는 제가 알려드리는 건데요. 이렇게 창문 열어두면 레이 방전돼가지고 큰일 나요. 잠깐 열고 이런 거는 괜찮은데 오랫동안 장시간 이렇게 저처럼 이렇게 세팅하고 촬영하면서 이렇게 오래 열어두잖아요. 그러면 방전돼서 큰일 납니다. 방전을 막기 위해서 어떻게 하느냐 하면은 레일 세 군데를 이렇게 방전 안 되게끔 조치를 취해야 돼요. 조수석 문, 이 슬라이딩 도어 문, 그리고 여기 트렁크 여기 문 계속 열어두면 방전되거든요. 이거 어떻게 하는지 초보자 분들을 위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들어왔잖아요. 여기 조명이 꺼져야 돼요. 여기 위에를 이렇게 누르면 한 번, 두 번 딸깍 소리 날 때까지 이렇게 해두면 문이 열려 있다고 이게 표시돼 있어요. 근데 어떻게 하느냐, 여기를 돌려야 돼요. 여기 고리를 한 번, 또 한 번 더, 두 번 딸깍 소리 났죠. 두 번 정도 돌리면 잠근 상태가 돼요. 그리고 여기 하나만 하는 게 아니고 여기 아래도 해야 돼요. 이게 한 번 하면 딸깍, 또 한 번 더, 두 번 해야 돼요. 뭐든지 두 번 딸깍 했어요. 두 번 딸깍 하면 잠긴 거예요. 그럼 여기 꺼졌어요. 아무것도 없죠. 여기 있잖아요. 이게 눌러져야 되거든요. 여기가 눌러져야 돼요. 제발 이게 뗐더니 여기 또 불, 슬라이딩 도어 불 들어왔죠. 여기를 눌러줘야 되는 거예요. 여기를 눌러줘야 되는데 뭐 이렇게 여기는 제가 지정몰에서 저거 샀더니 이거 주셨어요. 이거를 여기 홈에 맞춰서 끼워서 이렇게 고정됐죠. 이렇게 해두면 모든 <laughs> 문이 잠김으로 됐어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게 세 가지. 저기 하나, 여기 하나, 여기 위, 아래. 근데 이 문은 어떻게 해제하나 하면 여기 그냥 이렇게 이게 오픈, 이걸 열면 되는 거예요. 이걸 열면 다시 불 들어와요. <laughs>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닫으면 됩니다. 근데 이거 해제 안 하고 이거 안 하고 해제하면 참 고장 납니다. 이거 해가지고 풀지 않고 그냥 아까 그 상태를 놔두고 바로 닫아버리면 이거 고장 나요.
아셨죠? 오늘 평탄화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이제 좀 여기서 좀 힐링을 하고 가겠습니다. 한 시간 정도 누웠다가 잠 좀 자고 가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마무리 잘하고 쓰레기 깨끗이 정리해서 이렇게 정리하고 갑니다. 이제 주변 깨끗이 정리하고 갑니다.